중단은 스스로 확인하기 9번 문제인 온도가 T0도인 어떤 물체를 주위의 온도가 TS 도씨인 곳에 놓고 T분 후에 이 물체의 온도를 T도씨라고 하면 위에 있는 식이 성립한다고 하자. 온도가 100도씨인 물체를 온도가 20도씨로 일정한 실내에 놓았을 때 10분 후에 이 물체의 온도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그럼 우선 이 문제에서 주어진 100도, 20도, 10분을 각각 이 식에 대입을 해주면 10은 마이너스 10 로그 100 마이너스 20분의 t 마이너스 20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거 정리를 해주면 10은 마이너스 10 로그 80분의 t 마이너스 20이 되겠죠. 그러면 이 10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로그 80분의 t 마이너스 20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데 이 로그에는 이 밑이 10이라는 것이 숨겨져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10분의 1이 되면은 마이너스 1이 되면서 여기 10이 되겠죠. 그러면 80분의 t 마이너스 20은 10분의 1이라는 거니까 이렇게 x자로 곱해주면 10t 마이너스 200은 80, 10t는 280, 그러면 t는 28이라는 값이 나옵니다. 따라서 답은 t는 28입니다.